주로 기업이 소비자의 구매 성향을 파악해 광고에 활용하는 이 빅데이터 정보는 자치단체가 새로운 정책을 만드는 데 유용한 자료가 되고 있습니다. 시민들이 피부에 와닿을 수 있는 행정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이어서 박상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달 열린 진해 군항제. 휴대전화 위치 정보를 이용해 측정한 관람객은 삼백십일만 명. 이 가운데 창원 시민을 뺀 외부인은 백육십팔만 명이었습니다. 또 김해시, 부산 강서구, 사하구 순서로 관람객이 많았습니다. 지난해까진 자동차 수를 측정해 관람객을 추산했지만 휴대전화 위치 정보를 통해 새로운 정보가 나온 것입니다.
시간대별로 어느 포인트에 어느 지역에서 오신 분들이 몇 명 있다라고 하는 거를 시간과 장소를 구분을 해서 잘 파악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창원시는 이번 결과를 내년 지역별 군항제 홍보와 교통관리 대책에 반영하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빅데이터를 활용하면 정책이 필요한 대상자를 좀 더 정확하게 가려내 세밀한 정책 수립이 가능합니다. 버스 노선 결정이나 주차장 건설, 씨씨티비 설치 같은 생활 밀착형 시책뿐만 아니라 관광지 개발과 첨단 산업 육성 같은 장기 정책에도 적용하게 됩니다.
이런 과학적인 데이터가 있음으로 해서 시민들도 이 정책에 대한 신뢰도도 높고 추진하는 공무원들도 자신감을 가지고 추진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게 효율성도 굉장히 높아질 거다.
빅데이터를 활용한 정책들이 시민의 피부에 와닿는 성과를 얼마나 낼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상현입니다.